그치, 그치, 그치. 어?
아우, 잘 먹는다. 우리 아니, 아우, 잘 먹는다. 미역국 맛있어. 레토르트 미역국인데. <laughs> 짭짤하지?
냠냠냠냠냠.
엠에스지 힘이야? 냠냠냠냠냠냠냠.
냠냠.
우리 아니 또 먹어보세요.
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음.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어이구, 잘 먹네. 우리 아니.
네?
어이구, 잘 먹네.
네? 이렇게 먹는 건가?
아, 음.
밥인가 이게? 어?
또?
그렇지. 응.
아, 아, 잘 먹는다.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아,
응.
음.
응, 미역. 어우, 미역 미끈미끈하니 맛있지? 옳지. 응. 어우, 미역이 부드럽고 맛있네.
음.
어, 맛있어. 김 같아. 그지?
음.
옳지. 한 번 더. 한 번만 더 먹어.
우리 한이 역시 바다에서 나는 게 맛있는 거야?
옳지. 옳지.
또 한번 맛을 좀 보고.
응. 어우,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또.
우리 아이 잘 먹는다. 그 우리 집 아닌데. 뭐가 있어? 음.
시원하게 에어컨, 에어컨 틀어놨네.
가자, 하나. 아니, 가방 무거운데? 뭐가 들었는가?
선물 답, 답례품들 아니야?
음, 그런 게 또 있나? 이번에 생일자가 많아가지고.
하연이 가볼까? 하연이 이리 와. 하연이.
아, 나 아빠 덥대. 우리 빨리 집에 가야 돼, 하나. 아빠, 아빠 죽어. 우리 아빠 죽어. <laughs>
가야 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빠가 그늘 만들어줬어?
아빠 손 잡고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가자.
그래서 어휴, 날씨가 아주 그냥 덥지근하지 않아.
너무 더워.
응?
아빠가 그늘 만들어준다.
응.
아, 품. 아, 품. 가자.
어휴, 네. 하나, 둘, 하나, 둘.
둘.
앞으로 가, 가.
아, 나 엉덩이 빵실빵실 너무 귀엽다.
앞으로 가.
앞으로 이까?
아니, 손. 하나 이거. 하나. 자, 풀. 우리 아니 풀. 가자. 우리 아니 풀. 와, 되게 많다.
빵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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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실. 응.
여기는 이제 시원하지? <laughs> 옷도 시원한 옷 잘 입었네. 그냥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저, 저.
여기 넘어진다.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앞에 조심. 앞에 조심. 어디 갈 거야, 하나?
여긴 또 더워, 하연아. 일로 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일로 와. 여긴 더워.
응. 응. 풀, 풀. 응, 풀, 나무, 풀.
풀.
나무, 나무. 딱딱한 건 나무. 응. 응. 응? 응? 이거 뭐지? 응?
응?
뭐 있어? 개미가 있었어? 주저앉았어? 우리 가자, 하나 덥다. 가야 해.
아니, 일어서. 뽀로로 그려져 있는 거 말고 이걸 좀 사야 되겠다.
음. 키즈 말고.
하연이 요걸 좋아하네. 어, 요거 좀 구수한 거. 누룽지도 그렇고. 키즈건 너무 달아서 맛이, 맛이 좀 약간, 어, 너무 단 맛이 나니까.
달고 희한한 맛이 나니까 오히려 더 안 좋아하는 거야.
야! 하나, 이거, 이거. 있잖아. 아빠 딱 주잖아. 응. 우와, 이건 엄청 무거운 건데 하연이 잘 되네. 응? 우와, 그것도 이빨로 입에 쏙 들어가? 자, 이거 먹어. 빨대로 먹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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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큼한. 시큼한 하나, 둘, 하나, 둘. 헉, 장애물이다. 아니, 이거 점프. 아니, 점프.
점프!
오! 슈퍼마리오.
<laughs> 방금 되게 슈퍼마리오처럼 뛰었어.
딴딴딴딴딴. 오, 뚜뚜뚜뚜뚜뚜. 따단딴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점프. 딴 딴 딴 따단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딴. 아, 힘들어. 또 가보자. 찌찌찌찌찌.
딴딴딴.
따다단 딴 따단 따다단 딴. 똑바로 똑바로 걸어야지. 따다다단 딴 딴 딴.
아빠가 부르는 거 따라한다.
따단. 똑바로 걸어. 야구한다고? 장애물이라 그래서 진짜 위험해. 어? <laughs> 하나, 고개를 이렇게 돌려. 그러면 좀 보이잖아. <laughs> 눈을 돌리지 말고 고개를 이렇게 돌려. 어? 그러면 잘 보이지? 눈을 안 돌려도 되잖아. 이렇게. 그래. 고개를 돌려. 몸을 돌리고. 어? 몸을 써. 그지?
어, 땀. 아니, 땀 삐질삐질.
어? 어때? 딱 하니까 어때? 옆에가 보이지? 응? 목을 돌리니까. 맞아, 아니야? 응? 목을 딱 돌리니까 잘 보이지? 눈을 안 돌려도 되잖아. 목을 딱 돌려. 이렇게 목을 탁, 탁, 탁 하면서. 어? 하나. 뭘만 해? <laughs> 먹이 장난쳐. 이거 빨대 갖다가. 자, 무. 먹을 거 먹어. 옳지. 땀이 비 오듯 흘러. 들어가서 깨끗이 씻고.
그렇지. 응, 가자. 집에 가자, 집에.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엄마랑 또 놀자. 시원한 가고 놀자. 가자. 음, 좋아요. 갑시다. 음. 왜? 놀이터 갈 거야? 놀이터 너무 더운데? 좀 이따 나가자. 무슨 소리야 이게? 빨리 갔다 와봅시다. 아, 다시 한번 해봐. 응? 가보자. 아, 아빠 어딨어? 어? 아빠 없네. 다시 아빠 불러봐.
아빠 없네. 하연아, 니네 아빠 어디 있어? 엄마는?
엄마 어딨어?
아빠 어디 있어?
하연아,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관심 없어? 옳지.
어, 우리 하연 잘하네.
아, 수박도 먹어, 우리 하연이가?
어이구, 잘하네.
웬일이지? 아, 수박 아니야? 밥 먹을 거야? 그래, 좋은 생각이야. 밥 더 먹어보자.
어, 우리 하연이가, 어휴, 이, 이 손으로 해, 이 손으로.
옳지.
오른손으로. 그렇지. 그치, 그치, 그치. 어, 어이구, 잘하.
아이고, 아, 잘 먹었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어, 잘했죠, 어이, 잘했죠, 어이, 잘했죠, 어이, 잘했죠. 까보시면, 어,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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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먹어, 먹어, 먹어.
어, 저기. 아이, 저, 아유, 음.
아, 많았어, 많았어. 응, 먹어봐.
고기가 있습니다. 어, 어유, 잘 먹네.
응.
어, 이뻐, 이뻐.
아이, 잘 먹어라.
어머, 어머, 우리 하연이가 고기가 씹혀.
아,
어머머머머머머. 어이구.
아, 하연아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먹지? 우리 하연이가?
우리 하연이 이뻐라. 아, 이거 줄까? 그거를 먹고 싶어.
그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그치? 하연아, 할머니가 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지, 그치?
응. 어? 어?
아, 아이고 잘 먹는다.
어, 어이구.
아이고 잘 먹는다. 이제 이렇게 줘야겠다, 그치?
이거 씻어 놓으면 뭐하노, 이렇게. 어. 어이구, 우리 하연이. 어, 이거 줘. 이게 길지? 그치? 이게 나 낫지? 이렇게, 이렇게. 응, 응. 그치? 오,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잘 먹는다.
아니, 만세, 만세, 만세다. 아, 맛있다. 아, 맛있다. 아, 삼촌한테 보여줘.
이렇게. 아니가 이쁜 애들 먹고 잘해.
어. 이거, 이거 해야지, 이거 해야지.
아닌데 하나? 어, 바, 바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이제 다 했다, 다 했다.